자, 7번 접지 시스템에 대한 얘기죠. 우리가 접지 시스템이다라고 하는 건 개통 접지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아두셔야 돼요. 개통 접지, 중성점을 대지에 접지하는 형태죠. 우리가 기본적으로요, 얘가 얘기하는 건 3상 4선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호접지다라고 하는 건 우리 가정에서 하고 있는 거죠. 조합 수용가요. 기계기구 외암 접지에 대한 얘기예요. 기계기구 외암을 접지하는 거. 폐뢰 시스템이다라고 하는 건, 그죠? 얘는 폐뢰침에 대한 얘기죠. 폐뢰침 접지에 대한 얘기다. 그래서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언제든지 시험 문제에 출제할 수 있겠죠. 아직은 나온 적이 없습니다. 접지 시스템 시설 종류에서 단독 접지가 있고요. 공통 접지가 있고요. 통합 접지가 있다라고 하는 거, 시스템의 시설의 종류라고 표현하셔야 됩니다. 시설의 종류. 시스템은 개통 접지, 보호 접지, 폐뢰 시스템이 있다고 그랬죠. 시설의 종류는 단독 접지, 공통 접지, 통합 접지가 있는데 이게 다음 내용이 없으므로 얘만 간단하게 한번 설명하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단독 접지다라고 하는 건 전기 설비에 대한 얘기예요. 전기 설비는 저압 전기 설비가 있고요. 하나는 고압 전기 설비, 또 하나는 특고압 전기 설비가 있죠. 그러면 저압 전기 설비하고 특고압과 고압은 하나로 묶어서 이렇게 접지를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압 전기 설비 따로 접지를 했고요. 고압, 특고압 전기 설비는 별도로 접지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그죠? 단독으로 접지했다. 단독 접지라고 얘기합니다. 자, 공통 접지다라고 하는 건 이 저압 전기 설비하고요, 고압 전기 설비 또는 특고압 전기 설비를 이렇게 묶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공통 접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통합 접지다라는 말은요, 얘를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그렇죠? 여기 전자, 전기 설비가 있죠. 전기, 전자 설비, 통신도 마찬가지죠. 전기, 자, 전자 통신이라고 쓸까요? 전기 설비는 앞에 있는 거니까 전자 통신 설비요. 전자 통신 설비하고요. 통신. 얘들도 하나로 접지를 한 겁니다. 이렇게 접지가 되어 있다면 묶어버린 거죠. 그 다음 폐뢰 시스템입니다. 폐뢰 시스템이요. 얘도 묶어버린 거죠. 그래서 모든 접지를 해야 되는 모든 기구들을 하나로 다 묶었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이런 접지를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우리는 통합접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전자통신 설비는 그저 압력이 낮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폐뢰 시스템 이런 것과 묶어줄 때는 반드시 뭘 설치해야 돼요? SPD다라고 하는, 그죠? 서지 보호장치를 꼭 설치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미 시험에 출제가 됐던 내용입니다. 통합접지에서는 꼭 SPD를 설치할 것.
접지 시스템의 구성 요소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접지 시스템의 구성 요소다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그죠? 기계기구가 하나가 있죠. 전기설비다라고 얘기하자 그랬죠. 자, 전기설비가 하나가 있고요. 전기설비 외함은 접지를 해야 되는데 이 접지를 어디다가 연결을 하나요? 접지 단자에 연결하게 되죠. 접지 단자요. 이 접지 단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보조 접지 단자가 있을 수 있고요. 주접지 단자가 있을 수 있는데 보조 접지 단자는 접지극과 연결이 되어 있지 않고 중간에 그저 중간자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서 빠져나와서 대지와 이렇게 연결되겠죠. 이걸 접지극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접지극이요. 그럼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느냐? 이걸 접지도체다라고 얘기를 하죠. 얘를 뭐라고 부르느냐? PE다라고 부르면서 얘를 보호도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들 외에도요. 우리가 등전위 접지를 한다, 등전위 본딩 이런 걸 한다라고 하면 걔들도 여기다 연결을 해야 되겠죠. 접지단자 쪽에다가요. 그래서 결국은 접지 시스템은 뭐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 접지극이 있을 수 있고요. 접지 도체가 있을 수 있고요. 보호도체가 이게 기본적인 사항으로 들어가 있고요. 기타 여러 가지 접지 단자라든가 그죠? 이런 것들로 같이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접지극은요. 접지도체를 사용을 해서 이거 얘기하는 거죠. 접지도체를 사용을 해서 접지극, 그죠? 예, 주접지단자, 얘를 우리는 주접지단자, 우리가 접지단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주접지단자가 있다고 그랬고요. 또 하나는 보조접지단자가 있다고 그랬죠. 보조접지단자요. 그럼 주접지단자, 보조접지단자가 다른 게 뭔가? 바로 얘입니다. 우리가 접지극이 있으면 거기에 있는 이 접지단자를 주접지단자라고 얘기하고요. 만약에 여기에 전기설비가 있는데 여기에 보조접지단자가 있죠. 여기에도 다른 전기설비가 하나 있다고 가정하면 여기도 접지단자가 있겠죠. 그런데 얘와 얘를 묶어서요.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볼까요? 얘를 좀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접지단자를 또 하나 뒀다라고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거는 보조접지단자, 보조접지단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여기를 접지극을 통해서, 그죠? 얘가 접지극이라고 그랬죠? 얘가 접지극을 통해서 이게 접지도체가 되죠? 접지도체요. 예전에는 접지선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자, 이와 같은 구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보조접지단자라고 부르고요. 이건 주접지단자다라고 부른다는 겁니다. 주접지단자. 그럼 얘는 결국 어디에 연결되어 있어요? 접지단자, 접지극에 연결되어 있는 걸 의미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접지도체를 주접지단자에 반드시 연결을 해야 접지가 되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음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겁니다. 방금 전에 제가 간략하게 부분별로 그렸습니다만 이 M이다라고 하는 걸 전기 설비로 보고 있는 거죠. 전기 설비로 보고 있는 거예요. 얘도 전기 설비가 되겠죠? 전기 설비요. 자, 그랬을 때 얘들의 명칭들을 한번 보게 되는데, 자, 한번 보자고요. 자, 이 M이다라고 하는 전기 설비를 갖다가 접지단자에 연결을 했죠. 그러면 이거는 뭘 때문에 한 겁니까? 그렇죠? 전기 설비 외암을 접지한 거죠. 이런 걸 PE도체다라고 얘기하죠. 이걸 보도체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보도체요. 이런 걸 보도체. 전기 설비하고요. 전기 설비를 이렇게 연결을 했잖아요. 이런 거는 등전위화 시킬 목적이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보조 등전위, 그죠? 이렇게 부릅니다. 등전위 본딩 도체다. 이렇게 부르고 있죠. 그래서 4번 같은 경우는 보조 등전위 본딩용 선 이렇게도 부릅니다만 도체라는 표현을 주로 쓰고 있는 거죠. 자, 4번 같은 경우도 한번 보자고요. 자, 얘는 C다라고 하는 얘를 봐야 됩니다. 얘 같은 경우는 금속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얘는 개통외다라고 보면 돼요. 개통외 도전부. 이게 수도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수도관 또는 뭐 가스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예를 들어서 개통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면 개통내다. 그죠? 여기는 충전부가 있는 거죠. 전기사용 시설물이 있는 겁니다. 거기를 개통내다라고 얘기하고요. 걔를 벗어나 있는 것, 개통을 벗어나 있는 걸 개통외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죠. 그게 밖에 있다 하더라도요. 얘가 도전성을 갖고 있다면, 즉 전류를 흘릴 수 있는 물체라면 반드시 접지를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설비로 보고요. 이렇게 연결을 했으니 역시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보조 등전위 본딩 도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겁니다. 자, 이 P다라고 하는 거 역시 얘를 갖다가 수도관이나 가스관으로 본다면 얘는 접지단자에 다이렉트로 이렇게 연결을 했잖아요. 얘 같은 경우 접지단자에, 그죠? 노출 도전부를 연결하게 되면 얘는 주라는 말을 쓰죠. 주 등전위, 주 등전위 본딩 도체다 이런 말을 쓰고 있는 겁니다. 주 등전위 본딩 도체. 자, 이 B를 우리는 접지단자라고 얘기하죠. 얘를 접지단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요, 얘 같은 경우는 그죠? 얘가 뭐가 됩니까? 접지극이 되죠. 얘가 접지극이 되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 불러요? 접지도체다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죠. 접지도체요. 자, 이런 정도 얘기, 문자가 의미하는 것들 참고적으로 얘기한 거니까요. 좀 보도록 하시고요. 자, 한 장을 넘겨서 다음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접지극 매설에 대한 방식이 나오게 됩니다. 접지극 매설에 대한 얘기 나와 있네요. 자, 기본적으로 한번 보자고요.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전기 설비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P2다라고 하는 보호도체가 있겠죠. 여기에 접지단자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접지단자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 접지단자로부터 대지에 접지극이 매설되어 있겠죠. 접지극이 매설되어 있고요. 얘를 갖다가 접지도체다라고 얘기한다 그랬죠. 이걸 옛날엔 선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접지선이요. 자, 이런 건데 기본적으로요. 이 접지극을 시공을 할 때는, 그죠? 접지극을 시공할 때는 어디에다가 설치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거죠. 먼저 접지극을 시공함으로 해서 토양을 오염시키지 말아야 된다. 건조한 장소보다는 습기가 많은 곳, 물기가 있는 장소에 설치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그 물이 오염이 되어 있다면 거기다가는 설치하면 안 되겠죠. 오염이 되어 있다면 설치하면 안 되는 겁니다. 다음에 이 접지극의 매설 깊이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접지극의 매설 깊이는 기본적으로 0.75m 이상의 깊이에 매설을 해야 됩니다. 아주 시험에 잘 나왔던 거죠. 접지극의 매설 깊이입니다. 매설 깊이는 0.75m 이상의 깊이에 매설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 게 있네요. 우리가 이와 같이요, 접지극을 매설하는 방법을 잠깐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험에 나오는 거니까요. 여기에 지지물이 있다라고 보고요. 여기에 변압기가 있다. 여기에 그죠? 그라운드 라인 지면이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 변압기나 얘가 지금 완금이라고 하는 거죠. 이 완금도 접지를 해야 되는 거죠. 변압기 외암도 접지를 해야 되고요. 그렇다면 그와 같은 걸 접지를 할 때 어떻게 접지하는 게 바람직한가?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죠. 얘가 지지물이다 라고 보자는 거예요. 이렇게 지지물이면 이 지지물의 끝단으로부터, 그죠? 끝단으로부터 얼마의 깊이에 0.3m 이상의 깊이에 매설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접지선을 이렇게 끌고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이쪽으로 한번 빼보자고요. 만약에 얘를 갖다가 이렇게 끌고 나왔다면 이 지면으로부터 얼마의 깊이에 0.75m 이상의 깊이에 매설을 해도 됩니다. 자, 그런데요. 그때 만약에 이 지지물이요. 이 지지물이 그죠? 철골이라면, 철제란 얘기죠. 철골조라면 지지물로부터 이 접지선은 얼마 이상을 떨어뜨려야 되느냐? 1m 이상을 이격을 시켜서 지면으로, 그죠? 접지극을 매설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접지극의 매설 깊이가 곧잘 시험에 출제가 되죠. 접지극의 매설 깊이는 얼마로 가야 되는가? 아무런 조건이 없다면 0.75m 이상이 돼야 된다. 아주 시험에 잘 나오는 얘기가 되고요. 접지극의 매설 깊이가 0.75m인데 동결 깊이를 감안하라. 그 말은 땅이 얼지 않는 깊이까지 매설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자, 또 하나의 방법은 뭐라고요? 지지물의 끝단으로부터 얼마 이상의 깊이에 매설하면 된다고요? 0.3m 이상의 깊이에 매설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얘기를 정리하고 있네요. 자, 하나 더 넘어가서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수도관 접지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자, 수도관 접지다라고 하는 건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네요. 여기에 수도관이 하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수도관이 지름이 75mm 이상 되는 수도관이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수도관의 접지 저항값, 저항값 측정을 했을 때 그 저항값이 3옴 이하의 저항값이 나온다면 우리는 이 수도관에다가 접지선을 이렇게 연결해도 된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런데 간혹 우리는 이 수도관으로부터 분기하는 수도관이 있을 수 있죠. 이 분기하는 수도관의 지름은 당연히 75mm, 그죠? 미만이 되겠지요. 그때 분기하는 수도관 여기다가 접지를 할 수 있는가라는 문제입니다. 자, 접지 저항값이 3옴 이하가 나오면 분기하는 수도관은 5m 이내에만 접지를 허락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3옴이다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면 접지 저항값이 3옴이었다 그러면 분기하는 수도관은 몇 메다 이내? 5m 이내에 접지를 할 것. 그런데요, 이 접지 저항값, 수도관의 저항값이, 접지 저항 얘기하죠. 접지 저항값이 몇 옴 이하가 나와준다면, 2옴 이하가 나와준다면 그때는 5m를 넘어도 됩니다. 그때는 5m를 넘어도 된다. 그러니까 5m를 넘으려면 저항값 측정을 했을 때 2옴 이하가 나와야 된다라는 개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나오면 이게 지금 땅속에 매설되어 있는 금속재에 대한 얘기죠. 그럼 땅속에 매설되어 있는 철재에 대한 얘기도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한 장을 넘겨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입니다. 접지도체와 금속재 수도관로 접속부를 수도 계량기로부터 수도 수용가 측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수도 계량기 사이에 두고 양측 수도관로 등전위 본딩을 해야 된다. 자, 여기에 대한 것들은 크게 문제될 게 아직은 시험에 없으니까 한번 읽어보고 지나갈게요. 접지도체와 금속재 수도관로 접속부를 사람이 접촉할 우려가 있는 곳 설치하는 경우는 손상을 방지하도록 방호장치, 방어하고 보호하는 장치를 해야만 한다. 접지도체와 금속재 수도관로 접속에 사용되는 금속재는 부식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할 것. 그죠? 자, 이런 정도를 얘기하면 되겠죠? 전기적 부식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손상을 받지 않도록 방호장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 들어와 가지고요. 그죠? 어디에다 설치할 때요? 접지도체와 금속재 수도관로 접속부를 수도 계량기로부터 수도 수용가 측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수도 계량기 사이에 두고 양측 수도관로를 반드시 뭘 해야 된다? 등전위 본딩을 해야 된다. 아직은 출제된 적이 없다고요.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읽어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 한번 볼게요. 바로 이제는 뭐에 대한 얘기가 나오냐면 철골 접지에 대한 얘기예요.
방금 전에 우리가 수도관 접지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수도관도 철골이죠. 실은 수도관 접지도 철골입니다. 그럼 수도관 접지하고 철골 접지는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요, 접지 저항값이 몇 옴 이하가 나와준다면 3옴 이하가 나오는 철골이, 그죠? 땅속에 묻혀 있다면 우리는 그 철골을 접지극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이 얘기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계통이 비접지 계통이라면, 그죠? 철골 접지인데 비접지 계통이다 라고 표현이 된다면 비접지 방식에서는 접지 저항값이 몇 옴이 나와야 되느냐? 2옴 이하가 나와야만 철골에 접지하는 걸 허락하게 됩니다. 자, 철골 접지가 나오면 기본적인 접지 저항은 3옴 이하가 되어야 하는 거고요. 비접지 방식에서는 2옴 이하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접지도체 굵기에 대한 얘기죠. 자, 이거요. 접지도체 굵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 한번 보자고요. 방금 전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여기다가 접지단자를 뒀죠. 접지단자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이 접지단자에 접지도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접지도체요. 여기에 접지극이 있게 되죠. 이걸 접지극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바로 이 접지도체, 얘의 굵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얘의 굵기는요, 기본적으로 몇 스퀘어 이상 되는 걸 써야 되는가? 그렇죠? 기본적으로요, 우리는 조건을 따져봐야만 합니다. 그래서 큰 고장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큰 고장 전류가 흐르지 않는 경우입니다. 흐르지 않는다. 자, 이런 조건이 붙게 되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몇 스퀘어 이상을 쓰면 되느냐? 6스퀘어 이상의 굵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데요, 큰 고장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표현이 된다면 큰 고장 전류가 흐른다 이런 표현이 된다면 그때는 이 큰 고장 전류가 흐른다라고 하는 걸, 그저 폐뢰 시스템이 접속되어 있다. 폐뢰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다. 접속되어 있다. 이런 문구로도 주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16스퀘어 이상의 굵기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16스퀘어요. 바로 이 접지도체의 굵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접지도체의 굵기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될 텐데, 그때 우리가 얘기하는 건 전부 다 무슨 선을 기준으로 한 거냐? 연동선을 기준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접지선으로 쓸 수 있는 것도요, 연동선도 쓰지만 이걸 기준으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철재를 쓰는 경우도 있고 알루미늄을 쓰는 경우도 있죠. 철이라든가 알루미늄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알루미늄은 무조건 16스퀘어 이상의 굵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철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50스퀘어 이상의 굵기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암기를 해야 되는 부분들은 전부 다 뭐에 대한 얘기다? 연동선에 대한 얘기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접지도체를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시고요. 자, 한 장을 넘겨서 또 보도록 할게요. 접지도체 보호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여기에 지지물이 있다고 가정을 했고요. 여기에 변압기가 있다. 그러면 얘로부터 우리가 접지를 해야 된다 그랬죠. 접지를 할 때 이 지면으로부터 얼마의 깊이에 매설하라? 0.75m 이상의 깊이에 매설하라. 자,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 지상에 있는 이 접지도체는 반드시 뭘 해줘야 됩니까? 보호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보호를 해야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하로 보호하는 깊이는 0.75m 깊이까지는 보호를 해줘야 되고요. 지상으로는 얘죠. 2m 높이까지는 보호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방호관을 사용하죠. 방호관이요. 방어하고 보호관을 쓰게 되는데 주로 뭘 쓴다는 겁니까? 합성수지 몰드지요. 합성수지 몰드나 또는 합성수지관을 쓰게 되죠. 합성수지관을 쓰게 되는데 이때 관의 두께가 2mm 이상 되는 두께로 만들어진 걸 써달라 이런 얘기예요. 자, 이걸 가지고 지상으로는 2m 높이까지 보호하게 되고요. 지하로는 0.75m까지는 보호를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상으로 2m, 지하로 0.75m라고 하는 거예요. 자, 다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접지도체의 굵기에 대한 거죠. 이 접지도체다라고 하는 게 뭐 하는 건가요? 접지도체다라고 하는 게 방금 전에 여기에 보죠. 이게 뭐에 대한 얘기입니까? 전기 설비라고 얘기했죠. 전기 설비가 될 거고요. 여기에 뭐가 있다고요? 접지 단자가 있다라고 얘기했죠. 접지 단자요. 그렇게 되면 이 외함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거를 PE다라고 얘기해서 보호도체라고 얘기하죠. 예전에는 우리나라는요, 이 보호도체도 접지도체로 봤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접지도체가 있었잖아요. 접지도체요. 그리고 얘를 접지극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접지선이다라고 하는 게 어떤 역할을 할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기계에서 고장이 발생하면 고장전류가 흐르겠죠. 이렇게 빠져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호도체나 또는 접지도체가 크게 다르지 않은 거죠. 그래서 고장이 발생했을 때 고장전류를 그대로 대지로 안전하게 흘릴 수 있어야 된다. 뭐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고압이나 특고압, 기계기구, 접지도체의 굵기입니다. 이제 기계기구 외암 접지에 대한 얘기죠. 접지도체의 굵기를 얘기할 건데요. 이때는 기구 외암에 대한 얘기다. 기구 외암. 자, 이렇게 표현해줘도 얘기가 될 것 같아요. 기구 외암에 대한 거요.
자, 이런 경우라면 고압이나 특고압 기계기구는, 특고압 전기 설비는 얼마 이상 되는 굵기를 써야 됩니까? 기본적으로 6스퀘어 이상 되는 굵기를 사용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또 하나는 중성점 접지용 도체입니다. 접지용 도체요. 얘 같은 경우는, 그죠? 기본이 몇 스퀘어 이상을 써야 된다. 기본은 16스퀘어 이상의 굵기를 써야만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7kV 이하의 전로나 7kV 이하의 전로나 또는 25kV 이하의 중성점 다중접지인 경우 다중접지 방식이다 이런 말이 들어가게 되면 6스퀘어 굵기를 사용해도 됩니다. 6스퀘어요. 자, 하나가 더 나오죠. 하나가 더 나오는 게 뭐냐면 이동용 전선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이동용 전선이요. 자, 한 장을 넘겨서 보도록 할게요. 바로 얘입니다. 자, 이동용으로 사용하는 기계기구 그랬죠. 이동용 기계기구요. 기계기구요. 자, 여기에서는 저압에 사용하는 것과 고압에 사용하는 것 구분해서 얘기하죠. 먼저 고압이나 특고압에 사용하는 기계기구는, 그죠? 주로 어떤 전선의 종류를 사용하게 되는가? 클로로프렌 캡타이어를 사용한다라고 얘기했어요. 클로로플렌 캡타이어 케이블입니다. 캡타이어. 이 캡타이어 케이블은, 그죠? 1종부터 4종까지 있게 되죠. 주로 3종과 4종을 사용하게 되고요. 그때 고압과 특고압을 같이 접지를 한다면 그 접지도체의 굵기는 10스퀘어 이상의 굵기를 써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저압의 경우라면 저압 이동용 기계기구에 대한 얘기입니다. 얘 같은 경우라면 다심 캡타이어 케이블이나, 그죠? 또는 코드선을 쓰게 되죠. 코드선이나 캡타이어 케이블을 사용하게 되는데 얘를 이용해서 접지를 하게 된다 이런 얘기인데, 이때 코드나 케이블을 썼을 때 단심의 최소 굵기는, 단심이다라고 하는 건 코드선 여러분들 한번 보게 되면 피복을 벗겨냈을 때 그 내부에 작은 구리선이 여러 가지 구성되어 있죠. 그놈 하나입니다. 단심의 최소는 얼마짜리를 쓰는가? 최소 굵기는 0.75 스퀘어 이상의 굵기를 사용하면 됩니다. 0.75 스퀘어 이상이요. 그러나 연동 연선을 쓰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연동 연선을 사용하겠다 이 말이 들어가면 우리가 1.5 스퀘어 이상의 굵기를 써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여기 지금 복잡하게 말로 표현되어 있습니다만 그게 이렇게 정리되면 끝날 것 같아요.
다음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보호도체에 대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보호도체는, 자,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M이다라고 하는 게 있다면, 그죠? 만약에 이렇게 보자고요. 두 개의 전기 설비가 있어요. 여기에 접지 단자가 있죠? 그럼 여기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에 이렇게 해서 접지극이 있죠? 그 다음에 얘는 접지도체라고 얘기했어요. 접지도체요. 얘는 PE다. 그죠? 이렇게 표현하면서 보호도체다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건 이놈의 굵기에 대한 얘기다. 이 보호도체 굵기를 결정할 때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상전선, 다시 말하면 이 전동기의 공급, 전력을 공급하는 상전선이요. 이놈하고요, 이 상전선하고요, 이 보호도체 P죠. 이놈을 동일한 재질로 사용을 한다면, 이 둘을 동일하게 사용한다면, 동일한 재질, 얘를 쓰겠다. 이런 조건이 붙게 되면 우리는 상전선의 굵기가 보호도체 얘의 굵기를 결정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 만약에 상전선의 굵기에 따라서요. 상전선의 굵기에 따라 가지고 결정을 하게 되는데, 자기 보자고요. 상전선의 굵기가 16스퀘어 이하의 경우라면 보호도체는 얼마짜리 쓰느냐? 이 상전선하고요, 동일한 굵기를 사용합니다. 동일한 굵기요. 상전선의 굵기가 곧 보호도체의 굵기가 된다. 그 얘기가 되는 거죠. 만약에 35스퀘어 이하의 경우라면, 즉 16스퀘어를 초과하고 35스퀘어 이하의 경우라면 이 보호도체는 16스퀘어짜리를 적용하면 됩니다. 35스퀘어를 뭐하게 된다면, 초과하는 경우라면 상전선 굵기에 2분의 1의 굵기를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이미 시험에 출제가 됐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를 하셔야 되는 거죠. 숙지를 꼭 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얘기해 보고 갈 게 뭐가 있냐면 바로 얘에 대한 얘기죠. 우리가 보도체의 굵기를 계산으로 하는 방법이 있죠. 5초 이내에 작동하는 차단기가 있다. 5초 이내에 동작하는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다. 차단기 이렇게 들어가면, 그죠? 우리는 이렇게도 계산하죠. 단면적을 계산할 때요. 단면적을 K분의 루트하기를 I제곱의 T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단위는 스퀘어에 대한 얘기죠. 자, 이건데요. K다라고 하는 게, 그죠? 계수죠. 전선의 종류나 전선을 구성하는 재질 또는 주위 온도의 최고 허용 온도 이런 것들을 가지고 결정할 수 있는 계수입니다. 이 계수는 구리다라고 주어지게 된다면 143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죠. 이 계수값은 결정이 돼서 표로 주어지게 되니까 여러분이 굳이 암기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자, 하나가 더 있다면 바로 얘죠. 여기 I다라고 하는 건 고장전류의 크기입니다.
고장 전류의 크기를 의미한다. 크기요. 그 다음에 T다라고 하는 것, 그죠? 얘는 차단기가 동작하는 시간입니다. 차단기의 동작 시간이다라고 보면 돼요. 차단기 동작 시간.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도 표현하죠. 동작이, 그죠? 고장이 지속되는 시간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험의 필기에는 얘가 주로 출제가 되고 있는 거고요. 얘는 실기에도 출제가 됐고요. 공식을 물어보는 문제가 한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